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 정말 환상적인 문제를 준비해 보았는데요. 저와 함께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선으로 흑을 잡는 문제입니다. 어떻게 되면 이 흑을 잡을 수가 있을까요? 먼저 일감으로는 이곳을 단수치고 연결해서 공격을 하고 싶습니다. 하지만 이 공격은 흑이 젖히고 이렇게 한 집을 내게 되면은 아래에서 한 집이 납니다. 이렇게 된다면은 흑은 두 집을 놓고 살게 됩니다. 그러므로 이것은 백의 실패죠. 그렇다고 반대쪽으로 단수 치는 건 어떨까요? 이 수는 따먹었을 때 잇는다면은 젖혀서 막을 때 아래에서 이렇게 한 집을 내면은 역시나 두 집 놓고 흑은 살게 됩니다. 그러므로 이것도 정답이 아닙니다. 이곳을 단수치고 호구치는 수가 굉장히 일리 있는 수입니다. 하지만 이 수는 패를 내서 상당히 좋은 수처럼 보여지지만은 사실 이것도 정답이 아닙니다. 왜냐면은 백은 패 없이 그냥 흑을 잡아야 되기 때문이죠. 굉장히 일리 있는 수법이었지만은 이것도 정답이 아닙니다. 반대쪽도 마찬가지예요. 단수치고 따먹을 때 호구치는 것. 굉장히 일리 있는 수법이지만은 패는 정답이 아니기 때문에 이것은 백의 실패입니다. 정답은 어디일까요? 자, 바둑격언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좌우 동형은 중앙이 급수다. 이번 문제가 딱 그 격언에 해당되는 문제인데요. 정답은 바로 이곳을 딱 갖다 붙이는 것이 딱 좌우 동형이죠. 이수가 묘수입니다. 흑이 젖히면은 단수를 치고요. 따먹을 때 이곳을 딱 일선으로 공격을 하면은 흑이 끊어도 이어서 이곳에 약점이 있기 때문에 흑이 잇지 않을 수가 없는데 백은 한 점을 가만히 잡아서 아래에서는 흑이 집을 만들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된다면은 흑이 죽었죠. 그렇다고 흑이 반대쪽으로 젖혀가는 것도 백은 단수를 치고요. 가만히 일선으로 늘게 되면은 끊어도 연결해서 연결해도 한 점을 잡아서 역시나 이 흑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아래에서 한 집이 없기 때문에 흑이 죽고 말죠.
그렇다면 여기서 흑이 이곳을 두면 어떨까요? 여기서는 가만히 내려서는 것이 좋은 수입니다. 흑이 따먹으면은 역시나 가만히 내려서서 이곳을 이으면 단수를 치고요. 여기가 이제 집이 아니죠. 옥집이죠. 반대로 이으면은 이곳을 단수 쳐서 흑이 죽게 됩니다. 여기서 흑이 이곳을 두면 어떨까요? 이곳을 두는 것은 백에 단수를 치고요. 따먹을 때 가만히 늘어서 흑 전체를 잡을 수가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이번 문제 상당히 좋은 문제인데요. 정답은 바로 이곳입니다. 단수 칠 때 가만히 내려서서, 젖힐 때 단수 치고 따먹을 때 늘어서 이 흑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이번 문제의 해답이 되겠습니다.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며 여기서 사활 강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